나와 우리 가족은 모두 모태신앙이다. 일요일마다 가족 모두 손잡고 교회에 나가서 기도를 하고 찬송가를 부르며 오손도손 예배를 드렸다. 하지만 점차 대형화되는 교회, 목사의 우상화, 타락하고 변질된 기독교를 보며 나는 더 이상 교회에 나가지 않았다. 하지만 내 동생은 아직도 절실한 기독교 신자다. 오백만 원을 벌면 오십만 원을 냈고 천만 원을 벌면 백만 원을 교회에 냈다. 그 돈은 원래 우리 돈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내는 것이라 한다. 그렇게 십일조를 교회에 갖다 내면 하나님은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주신다고 한다. 내 동생이 다니던 교회는 몇 년 전 호화롭고 거대한 건물로 탈바꿈하게 되었다. 논리가 어찌되었건 누구나 종교의 자유가 있고 그것은 자신의 가치 판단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을 비난할 생각은 전혀 없다. 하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꼭 짚고 넘어갈 문제가 하나 있다. 내 동생은 정치에는 아무 관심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선 때마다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후보는 꼭 한 명씩 있었다. 기억을 더듬어 역사적으로 지지했던 후보를 말해보자면 부패할 대로 부패해 그야말로 썩어 문드러진 소망교회의 장로 출신 이명박, 최순실과 함께 국정농단의 주범이었던 박근혜였다. 그때도 내 말은 마귀의 음성 취급을 했었다. 그리고 문재인은 그 범죄자들보다 더 나쁜 사람이라고 한다. 문재인은 나라 돈 다 말아먹는 빨갱이고 공산주의자라고 힘주어 말한다. 그리고 좌파들이 주장하는 포괄적 차별 방지법으로 인해 남자끼리 결혼하게 되는 무시무시한 사회가 만들어질 거라는 허무맹랑한 소리까지 한다. 도대체 저런 이야기를 어디서 들은 걸까? 이번 대선도 얼마 남지 않았다. 나는 얼마 전 자신의 참혹했던 과거 가정사와 불공정한 기득권의 행태에 울분을 토하던 이재명의 성남시 연설에 감동을 받았다. 카톡으로 여동생에게 그 영상의 링크를 보내며 이번에는 이재명을 뽑을 거지? 라며 자신있게 물었다. 십 계명에 분명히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씌어있다. 이번에는 당연히 건진법사 등 무속인 리스크로 시끄러운 윤석열은 지지하지 않을 것이라고 나름 판단을 하고 던진 질문이다. 하지만 나의 예상은 이번에도 보기 좋게 빗나갔다. 내 여동생은 윤석열을 뽑을 것이라고 한다. 이유를 물으니 이재명은 빨갱이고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 만들 것이란다. 윤석열, 김건희의 각종 범죄 의혹은 둘째치고 무속 논란이 있는데 그래도 뽑을 거냐라고 물으니 그거는 다 가짜뉴스란다. 그 후 내 이야기는 들으려 하지도 않고 내가 보내는 영상과 정성스런 메시지는 읽지도 않는다. 아직 카톡에 일자가 떠있는 상태다.
어느 당이 보수이고 어느 당이 진보인지, 심지어 소위 조중동이 무엇인지, 자신이 지지하는 대선 후보의 정책이 무엇인지, 수년간 그가 걸어온 행보가 어땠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 그야말로 정치에 아무 관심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특정 후보에게 확고한 지지를 보내고 있을까? 아무리 진실을 말하려 해도 믿지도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 예전에 교회의 부정부패의 문제를 제기한 몇몇 장로와 집사들이 순식간에 이단으로 몰리며 교회에서 쫓겨났던 기억이 떠올랐다. 세상에 진실이란 없다. 교회에서 역시 권력을 가진 자의 강력한 메시지가 곧 진실이 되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내가 아무리 진실을 이야기한들 분명 여동생의 귀에는 이단이나 사탄의 속삭임 정도로밖에 들리지 않을 것이다. 난 그 후 뭔가 사방이 꽉 막힌 답답함에 헛구역질이 났다. 아하, 교인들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용당하고 있구나. 그 교회의 정치 성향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목사가 지지하는 후보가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로다. 그게 아니라면 대선 때마다 보이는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달리 설명할 수 있겠는가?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수많은 한국 교회에 붙어있는 문구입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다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유황불에 던져지는 우리의 불쌍한 영혼들, 이것이 진정 사랑입니까? 너무나 잔인합니다. 저는 이제 예수님이 걸어가신 고난의 길과 너무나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이 대형교회를 떠나려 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팔아 권력을 유지하고 사리사욕을 채우는 이들, 저는 지금껏 그들이 속삭이는 천국의 유혹과 그들이 속삭이는 지옥의 협박에 그저 나약한 인질이 되어 꼭두각시처럼 끌려다닌 것 같습니다. 나의 목자시여, 여기 길 잃은 많은 어린 양들이 진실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 주의 이름을 빌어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그 어린 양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못된 세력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기 칠십여 년 동안 쌓여온 적폐들의 강고한 진영이 있습니다. 여기 그들이 만들어 놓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불공정하고 가장 불평등한 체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부수고 싸그리 밀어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낼 정의롭고 강력한 지도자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 공정한 기회를 갖고 열심히 일하면 그 능력을 누구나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어낼 용기 있고 결단력 있는 지도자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